모기 잡아야 돼. <laughs> 모기 잡아야 돼. 자, 다음에 이제 <laughs> 시작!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주안공구 김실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베토의 백팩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EDC팩 LCB라는 제품이에요. 검정색과 올리브색이 새롭게 출시가 되었습니다. 베토의 백팩은 작업 현장에서 굉장히 유용하지만 이 제품은 일상에서 아니면 여행 가실 때, 낚시, 레저 활동 이런 거 하실 때 외관은 굉장히 투박하지만 강하고 멋짐이 느껴지는 백팩이에요. 기능적으로도 매우 뛰어난 곳이 곳곳에 숨어 있어요. 자세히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두 가방의 디자인은 같기 때문에 설명은 제가 좋아하는 <laughs> 올리브색으로. 자, 그럼 바닥 먼저 보여드릴게요. 자, 바닥이 얼마나 튼튼한지 이거 보이시나요? <laughs> 베토 마크도 너무 멋있게 이렇게 바닥까지 이런 마크를 다 만들어놨네. 너무 튼튼한 바닥이에요. 이 바닥이 이렇게 돼 있어서 물기 있는 데나 오염된 곳에 가방을 둬도 더럽혀지지 않고 깨끗하고 습기가 올라오지도 않고 물에 젖지도 않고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자, 그다음 앞에 주머니 작은 거부터 보여드릴게요. 열면은 자, 이렇게 열었을 때 여기 딱 잡아줘요. 그래서 이렇게 잡아 당겨도 괜찮고, 여기 보시면 투명 지퍼백이 있고, 그다음에 앞에도 또 지퍼백이 있어요. 이렇게 보관하기 너무 편하게 다 지퍼로 닫을 수 있게 흘러내리지 않도록 되어 있고, 두 번째 한번 볼게요. 두 번째도 짠! 여기는 포켓이 더 많아요. 투명으로 돼 있어서 넣었을 때 너무 잘 보이잖아요. 이렇게 여기 뭐가 들었는지 너무 잘 보이잖아요. 약 같은 거 넣어도 보관하기도 너무 편하고, 그 다음에 여기 또 펜꽂이가 또 있네요. 펜꽂이도 이렇게 딱 넣어놓고, 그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여기는 약간 재질이 다 여기랑 틀려요. 여기는 탄력성도 있고 뽕뽕한 아주 두꺼운 재질 되어 있어서 이런 유리병이나 이런 거 깨질 염려가 있는 거 요런 것도 이렇게 넣어놓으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다가 또 이렇게 쭉쭉 늘어나기 때문에 이런 거 넣어놔도 되고 이렇게 하시면 좋겠네요. 안에도 지퍼백이 크게 하나 있어요. 그 다음에 고리도 있어서 다용도 고리예요. 만약 저 같은 경우에는 차키가 이렇게 있으면 차키를 걸어놓고 잃어버리지 않게 항시 보관 이렇게 해놓으시면 좋을 것 같네요. 그 다음에 여기는 단단한 재질이 되어 있는데 왜 그러냐?
안경집이 있어요. 안경집이 <laughs> 이렇게 여기 이제 안경집이 있는데 안경을 안 쓰실 때는 요런 선글라스나 보안경이나 이런 걸 넣으시면은 딱 좋을 것 같아요. 눌려도 안경이 깨지지 않는다. 보관하실 수 있다. 저는 이제 눈이 좋아서 안경 안 쓰. 또 앞에 보시면은 이렇게 D링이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어요. 그래서 다용도로 걸어서 이렇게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되게 많이 걸려있네요. 자, 보시면 지퍼가 이렇게 맞물리는 거 보이시죠? 이게 열쇠를 잠글 수 있도록 이렇게 큰 쪽은 이렇게 마련이 돼 있어요. 자, 열어보겠습니다. 이제 여기가 메인이에요. 여행 가실 때 짐이 굉장히 많이 들어갈 것 같아요. 정말. 투명으로 지퍼백이 두 개가 있어요. 투명이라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건 진짜. 그 다음에 뒤편에도 주머니가 두 개가 있고 바닥 주머니를 <laughs> 뜯을 수가 있어요. 만약에 오염이 됐어. 이거 어떻게 빨아요, 가방을? 그쵸? 가방을 빨 수가 없을 때 이게 뜯긴다는 거. 아, 바닥 부분이 뜯겨요. 그래서 요것만 싹 빨아서 넣어놓을 수가 있어요. 만약에 뭘 넣어놨는데 이게 흘릴 수도 있잖아요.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만큼도 열리는데 여기까지도 이렇게 털 수도 있을 것 같고, 평상시에 쓰는 노트북, 태블릿 PC 이런 거 담아 다니시기 좋도록, 자, 보시면은 이렇게 두 군데로 나눠져 있어요. 자, 이거는 노트북 15인치예요. 15인치. 15인치 한번 넣어볼게요. 오, 넉넉하게 너무 쏙 들어간다. 너무 잘 들어가고, 여기다가 탭도 같이 함께 쏙 하고 넣어서 보관해서 다니실 수 있도록 가방 딱 닫고 너무 편리하게 잘 되네요. 이 제품은 양옆에 길쭉한 주머니가 있어요. 그래서 물통이나 아니면은 접이식 우산을 가지고 다니실 때 되게 편리하게 쓸 수 있는 주머니예요. 자, 보여드릴게요. 디자인 구성은 다 똑같아요. 지퍼를 열었을 때 한쪽은 아래 끝까지 내려가요. 그래서 우와, 이렇게 열릴 수가 있어요. <laughs> 여기까지 열려. 이렇게 해서 만약에 물통을 넣고, 그 다음에 지퍼를 이렇게 닫아서 이렇게 가지고 다니셔도 되고, 또는 바로바로 먹는 물통이다, 물이다 그러면은 여기 겉에다가 이렇게 꽂아서 넣고 다니셔도 아주 좋을 것 같아요. 길쭉해서 다용도로 사용하기 너무 편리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깨 패딩, 등 패딩, 허리 패딩 이게 너무 잘 돼 있어요. 그리고 여기 이거는 여행하실 때 또 이게 쓸 수 있는 가방이잖아요. 그래서 캐리어의 손잡이에 쏙 꽂을 수 있도록, 자, 이렇게 여기에 쏙 꽂아서 같이 끌고 다닐 수 있도록.
왜? 현타 와?
이렇게까지만 하시면은 57만 3천 원이고 계산해놓고 이거 내가 토요일 날까지 싹 챙겨놓고 내일 챙겨놓고 토요일 날 생겨요.
야, 이거 언제 여행을 가겠냐.
바로.
자, 간다. <laughs> 원래 이렇게 안 들고 가나? 촌스러운가? 이렇게 들고 가야 되나?
You quiz?
Yes.
Yes. 아, 화이팅, 화이팅. 자.
이게 사람 키마다 어깨 높이마다 다 틀리잖아요. 그래서 이 가슴 끝마저 조절을 하실 수가 있어요. 이 칸에다가 나는 안 하겠어 하면은 빼서 다음 칸에다 하시면 돼요. 이렇게 넣어서 칸 조절하실 수 있는 게 하나, 둘, 셋, 네 칸이 있어서 좋을 것 같아요. 사이즈에 상관없이. 오늘 소개해드린 이 베토의 데일리 백팩은 가격만큼이나 성능이 굉장히 우수한 제품인 것 같습니다. 직장인이나 학생이나 아니면 레저 활동에 진심이신 분들은 이 가방을 아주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베토에서 새롭게 출시된 백팩을 소개해드렸습니다. 다음에 또 좋은 신제품 들어오면 바로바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하시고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Could be spending time chasing nights, cruise the one until we see the sunrise. Hit my line, we align. Every night with you's the time of my life, the time of my, the time of my, the time of, baby, you're mine. The time of my, the time of my, yeah. Every night with you's the time of my life. Oh, we live it up for sure.